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Voice,
Voice, eye contact, gesture, mind,
eye contact, 제스처, 마인드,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뭐죠?
Face.
Face, 얼굴 표정입니다. 얼굴 표정을 웃어라는 개념이 아니고요. 어, 얼굴에 미소를 띠고 있으면 여유가 생깁니다. 얼굴을 긴장, 긴장은 어디서부터 오나요? 네, 마음으로부터 오긴 하지만 얼굴에 명확히 나타납니다. 긴장하고 있는지, 어, 유연하게 여유를 갖고 있는지. 그래서 얼굴 표정을 유연하게 미소를 띠고 있으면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유 있는 자세로 스피치를 하셔야 먹히고 또, 어, 공감할 수 있고 또, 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스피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Face 중요합니다. 두 번째가 마인드 중요합니다. 마인드는 자신감. 어, 운동을 하든 어떤 사업을 하든 관계에 있어서든 스피치에 있어서든 항상 일 번은 자신감입니다. 이 자신감은 그런데 돈 주고 사는 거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연습함으로 내가 쌓아가는 것입니다. 자신감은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죠? 아, 빌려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 주고 사는 것도 아닙니다. 오롯이 쌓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트롯 가수하고 인터뷰했는데요. 음반 내기 위해서 삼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꽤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어, 곡을 한 곡, 어, 씨디에 담으려고 하면 얼마나 연습해야 될까요? 예, 상상 외로 많이 연습하고, 네, 음반을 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연습량이 관건입니다. 많이 연습해야 됩니다. 어, 박지성이가 평발을 딛고, 어, 유명한 축구선수가 되, 되었던 이유, 김연아가 세계를 제패했던 이유, 다 피난 노력인 것입니다. 반복적인 연습인 것입니다. 자신감은 연습을 통해서 생기게 되는 것이고, 어떤 주제에 대한 확신, 신념, 믿음, 이런 것도 자신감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네, 에, 마인드를, 자신감을 가지고 확신적으로 시, 어, 신념을 가지고 믿음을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인드에서 한 가지 더 얘기했는데요. 나에 대한 존중감. 그럴 때 상대에 대한 존중감이 생기는 것이고 세상에 대한 존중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만만히 보아서는 되지 않습니다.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 대한 믿음부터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상대를 믿게 되고 상대에게 존중감을 갖게 하고 그리고 세상을, 어, 받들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인드가 그런 마인드로 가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가 네, 거꾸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제스처입니다. 앞에 나와서 손을 안 쓰면요 밋밋해요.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변화도 없고요. 어조도 단조롭고요. 그렇게 됩니다. 근데 손을 쓰면요 강약이 나오고요. 열정을 쏟아부을 수 있고요. 네, 확신적 어조로 힘있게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스처는 마약과 같은 것입니다. 제스처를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그럴 때 몰입해서 열정적으로 나를 표현하고 주장할 수 있고 소신을 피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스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이 컨택. 바라보아야 소통되고 공감되는 것입니다. 그죠? 바라보아야 됩니다. 네, 강인한 눈빛으로. 눈을 피하지 마세요. 그럼 지는 겁니다. 네, 바라보아야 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보이스. 결국 뭐니 뭐니 해도 말을 하려고 하면 네, 목소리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 목소리는 맑은 목소리도 중요하지만 턱을 당기고 목을 열어서 볼륨감 있는 두터운 목소리를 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강약이 들어간 리드미컬한 어, 보이스를 만드셔야 됩니다. 어, 단조로운 목소리는 자장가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강약이 들어가면 천군 만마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갖게 합니다. 힘을 빼고 악센트를 주면 힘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힘을 빼야 힘을 넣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 힘을 오늘 보이스 트레이닝을 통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이건 반복적으로 할 겁니다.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안내하는 것은, 어, 방법은 ritual입니다. 반복적으로 어떤 행동을 어, 취했을 때 그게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성공으로 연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좋은 ritual을 만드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성공적인 습관이 뭐가 있습니까? 없으시다면 지금 찾으셔야 됩니다. 자, 세 가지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피치는 어떻게 하라고요? 아까 세 가지 얘기했는데.
한자 한자 세워서.
네, 무지무지한 힘을 갖게 합니다. 한자 한자 눌러서 발음하세요. 그럴 때 내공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냥 막 굴러가듯 말을 하면 어, 저 사람은 저렇게 나약해, 연약해, 믿음이 안 가. 그런데요, 한자 한자를 눌러서 말해보세요. 어, 만만히 보지 않습니다. 힘 있어 보입니다. 중심이 잡혀 있어 보입니다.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말하지 마시고 뭉뚱그려 말하지 마시고 한자 한자를 눌러서 표현하시고 전달하십시오. 두 번째는요, 그냥 교과서적인 말, 뻔한 말, 의례적인 말, 형식적인 말, 그건 걷어치워라. 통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보지 않습니다. 듣지 않습니다. 듣게 하려고 하면, 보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서 합니다. 뒤집어서 말하라. 시작.
뒤집어서 말해라.
뒤집는다는 것은 뭐예요? 상식을 뒤집는다는 거예요. 의외적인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반전의 힘이라고 합니다. 반전을 줘야 됩니다. 그럴 때 흥미진진하게 듣고 보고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 와서 시도해봄으로 그 어, 반전의 힘을 키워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스피치 하지 말고 토크하라.
스피치 하지 말고 토크해.
스피치는 뭐예요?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주 어, 안 좋은 스피치입니다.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아날로그 시대가 아닙니다. 디지털 시대입니다. 디지털 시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쌍방향입니다. 주고받아야 됩니다. 끊임없이 주고받으면서 네, 관심, 공통 관심사를 키워가는 것이고 공통 분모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그럴 때 뭔가 보입니다. 성과가 보입니다. 그죠? 자, 토크 법칙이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평소의 생각을 평소의 언어로 대화하듯 말한다. 시작. 평소의 생각을 평소의 언어로 대화하듯 말한다.
평소의 생각을 평소의 언어로 대화하듯 말한다.
일방적으로 쏟아붓지 마십시오. 먹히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감동 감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하려고 하면, 감동 감화를 일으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주고받아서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어우러지고 함께 혼연일체가 되어서 감동의 도가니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뭔가를 일구어내는 것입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몸으로 익히도록 반복적으로 어, ritual을 통해서 트레인 시켜드리고 체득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